쥬라기들 안녕. 아무래도 성수동에 거주하다 보니까 가끔 그런 질문들을 하세요. 되게 맛있는 맛집 아니면 카페 이런 거 알려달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셔가지고 지유피 카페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어, 역에서 오 분 거리, 십 분 거리 내외에 있는 카페들로만 좀 추려가지고 보여드릴 거고, 오늘 제가 온 카페는 피킹 플레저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약간 프렌치한 감성의 <laughs> 카페인데 디저트가 되게 맛있고요. 그리고 애견이 동반이 가능한 카페라서 반려견들 키우시는 고객님들도 되게 많이 오시는 것 같더라고요. 뚝섬역 일 번 출구였나? 이 걸어서 이 분 거리 남짓이라 가지고 어, 여러분들 지하철로 오시는 분들도 오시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구나.
제일 맛있어 보여.
슈! 슈 하나랑 에클레어 먹을래?
응, 더 맛있겠다.
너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저는 이거 모아가지고 먹을 거야. 디카페인.
디카페인으로 하나요?
네, 하나 하나.
네.
뭔가 약간 요즘 날씨에 이렇게 테라스 있는 카페 찾으실 때 오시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까 무화과 슈 하나랑 그리고 뭐지? 생초코 에클레어 하나랑 아메리카노 두 잔 해서 도합 이만 천 원 나오셨고요. <laughs> 참고해주세요.
<laughs>
디저트가 더 비싸다는 요즘. <laughs> 디저트 비싸.
야, 비싸긴.
나의 오더시트.
<laughs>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디카페인도 있어요. 저처럼 커피 못 마시면은 디카페인도 시킬 수 있다고요. 오백 원 추가입니다. 음, 아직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무조건 마셔야 될 날씨다.
음,
솔직히 지금 되게 엄청 시원한 척 한데 다 더워. <laughs> 그냥 내가 더운 거야. 내가 니트 입어서 더운 거야.
음, 오늘 갑자기 금가루 먹어볼게.
너 먹어.
음, <laughs> 음, 음,
얌. 맛있지? 뭔가 약간 되게 꿀 같은 거 뿌려졌나?
음, 살짝 그 막, 막 단 느낌은 아니고요.
음.
음,
슈야, 슈.
아이쿠야. 우와.
우악스럽네.
<laughs> 예쁘게는 절대 못 자르고요.
<laughs> 만난, 만난 지 얼마 안 된 남자친구랑은 오지 말기.
죄송합니다. 안에 이렇게 무화과 잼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laughs> 아, 어, 맛있겠다.
보이시죠? 애섭이 먹고 드세요.
강이 미쳤다리요?
<laughs>
여기가 진짜 한적하긴 해. 연무장길 대비해서 어, 약간 여유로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
아, 그죠? 아,
여기는 성수 뚝섬역 바로 근처에 있는 브라우토입니다. 이게 이제 주문하고 여기서 우리가 앉고 루프탑 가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솔드 아웃이 너무 많이 되네. 에이드를 시켰습니다. 어, 음료 맛있는데? 지금 이거를 알려주고 싶었던 건 아닌데 뭔가 자리가 없고 일단 원래는 사 층까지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나, 있는 걸로 나와 있었는데 리뉴얼 하시면서 매장을 축소하셨나 봐요. 아니 내가, 내가 보여주고 싶어서 왔더니만은요.
길 완전 상함. 리뷰에 보면은 이렇게 막 테라스도 있고 이렇게 층마다 컨셉이 다 다르거든요.
이거 봐. 난 이거 보고 왔거든, 우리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지우가 지금 조사를 잘못한 거지.
음, 네.
내 잘못이지 뭐. 이런 거는 내 탓해야 돼.
음, 뭐 축소했단 말이 없잖아.
음. 어, 나 너무 당황한 거야.
막, 막 이렇게
예뻐, 매장이. 저 이거 생각하고 왔거든요.
우리 이거 보고 왔거든.
음. 내가 이제 검색을 했을 때 막 엄청 활발하게 나와 있지도 않고 되게 조용해가지고 사람도 많이 없고 해서 어, 이게 약간 소개해주면 되게 어, 당장 <laughs> 테라스 좌석이거든요.
<laughs>
나름 테라스야. 좌석이 이것뿐이야. <laughs> 이렇게 <laughs> 너무 빡 <laughs> 조금 음, 우 그리고 나는 음수통 옆에 앉는 <laughs> 제 자리가 지금 어떤 자리냐면 지금 이쪽만 보면은 되게 멋들어지는 곳이거든요.
열 번 말했어 지금. 아, 실망, 잔뜩 실망했어. <laughs> 오.
근데 살짝 꺾어보면은 나는 음스와 주차금지 팻말과 멋들어진 비엠더블유 오토바이와 함께 지금 예, 이렇게 앉아있는 상황이에요.
사장님 거.
<laughs> 그렇답니다. <laughs> 안녕. 오늘 가는 카페는 저희 회사 완전 가까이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도 성수역에서 걸어서 한 오 분 되나? 오 분 정도 되는 카페예요. 여기 잘 모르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이런 데에 카페가 있어? 할 만한 곳이에요. 여기가 원래 마들렌이었나? 쿠키랑 아, 마들렌 같은 거 스콘 팔던 데인데 바뀌었어요, 이걸로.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일 층도 있고 이 층 좌석도 있는 곳이고 가지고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무사히,
조심하세요.
무사히.
이 층은 약간 이런 식으로 저렇게 맛있겠어요.
오, 맛있겠다.
여기가 이게 무슨 스무디, 바나나 스무디.
바나나, 약간 바나나랑 땅콩 들어간.
음, 자, 마셔볼게요. 나 이건 처음 먹어봐. 나도 이거 먹었, 어.
이것만 드셨죠? 맞아.
여기 디카페인이 있었나?
아까 있었던 것 같아요. 선택할 때.
땅콩 맛이 나는 바나나 스무디야.
아, <laughs> 딱 이름 같은.
<laughs> 근데 끝맛에, 끝맛에 땅콩 맛이 진짜 맛이 많이 난다.
오, 음.
끝에 땅콩 맛이 많이 나는.
근데 그렇게 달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 이거 좋아할 것 같다.
음, 맛있어요.
디저트입니다.
짜잔.
뭔지 모르겠지.
크림? 약간 크림에 가까운 땅콩 크림?
음, 이 바닥에 깔려있는 건 뭐야? 맛있어? 이거래요. 아, 지금 턱이 아파가지고 입을 크게 못 벌리겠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너무 맛있는데요?
음. 바나나 칩도 있어. 음. 여기는 성수 그 연무장길 건너편에 있는 쪽이라서 그렇게 사람이 많지가 않고 막 여기 인파가 막 붐비지가 않아서 좀 조용하게 이야기하면서 디저트도 먹고 약간 이 뭐야 음료도 사실 시그니처 메뉴 특이하잖아. 그래서 오기 괜찮은 것 같아. 오늘의 카페를 가는 중입니다. 여기서 조금만 걸어가면 있는 곳이거든요. 한번 가보게요. 가는 것도 아니 여기에 카페가? <laughs> 카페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걸어가는 중. 귀여워. 귀엽지? 어, 졸린가 봐.
근데 고양이 보면 좋아하잖아요.
맞아. 아까 들어가 볼게요. 찾을 수 있을까요?
어, 어디에
기억이 안 나네. 오, 뭐가 많다. 뭐 먹고 싶어? 만두가 있네요. 큰 거울이 있어요. 이거 내 사무실 방에 있는 거울이랑 똑같다. 그치? 저희는 아주 널찍한 테이블에 앉았답니다. 나의 아이스크림 라떼 어때?
완전 독보적인 비주얼.
맛있어 보이지? 이게 이렇게 디저트도 같이 시켜 드세요. 음, 아이스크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음,
진짜 맛있죠?
단짠 단짠. 소금빵은 실패가 없어, 많이. 너무 맛있어. 음. 겨울 에프더블유 버전 비스티에 어떤데? 리본도 이렇게 약간 연말에 입으면 예쁜 그런 느낌이에요.
컬러도 그렇고.
음. 티셔츠 텐션 미쳤다고. <laughs> 이거 봐봐, 질문. <laughs>
육육칠칠 가능.
이거 봐. 오늘 오랜만에 이 가방을 한번 꺼내봤어.
진짜 오랜만에
<laughs> 진짜 오랜만에. 근데 이거는 진짜 별거 안 들어가서 지갑이랑 그냥 팩트 같은 거 하나랑 차키, 립밤. 이거 너무 좋아, 지영아. 이거 내 요즘 최애. 정아야 잘 쓰고 있다. 내 최애 립이다. 사랑한다. <laughs> 보고 싶구나. 매장이 막 엄청 크지는 않은데 동네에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올 것 같아. 이게 이렇게 막 빌라들도 많고.
약간 나만 알고 싶은 카페 분위기인 것 같아.
맞아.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았어. 하지만 내가 다 알려줘버려. <laughs> 오늘도 열심히 걸어가 봅니다. 음, 여기입니다. 어, 예쁜데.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되게 예쁘죠? 야외 테라스 좌석도 있고. 오늘 이렇게 슉 깔고. 어떤 거 먹? 뭘로 할까? 아, 이걸로 할까? 즐겨보겠습니다.
블루베리 맛.
음, 맛있는데?
응. 아니요.
안 보이니?
응.
<laughs> 쩝.
<laughs> 핸드폰에 안 나와.
음. 음. 되게 계란 맛이 진짜 많이 나, 근데.
처음에. 어, 프렌치 토스트랑
완전 계란 맛이 막, 어, 완전 프렌치 토스트 정석. 근데 이 위에가 이렇게, 음, 크림 브륄레 스타일로 설탕, 설탕이 가득 달궈져가지고, 뭔가 그냥 호불호 별로 없을 것 같은 맛.
다, 어, 속, 어, 설탕이, 응. 음, 음, 진짜 기, 김이 많이 나네.
음.
보이, 안 보이네.
다 먹긴 했네.
<laughs> 아, 그렇긴 해.
<laughs> 아니 근데 약간 핵심만 빼먹은 느낌이 살짝 드는.
<laughs>
<laughs> 얘는 이 밑에 깔린 그게 더 많았으면 좋겠어.
아,
그치? 이게 뭔가 빵, 그 프렌치 토스트 계란에 적셔진 빵만 있으니까 뭔가 살짝 달, 너무 단 것 같기도 하고 그거랑 같이 먹으면은 훨씬 더 담백한 느낌?
근데,
맛있는 것 같아. 그래도 다 먹긴 했어.
응, 맛있었어요.
맛있었어. 응. 배 아프다.
<laughs> 뭐야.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내가 좋아하는 걸 어떡해.
<laughs>
과연.
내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 오늘 임대리의 생일입니다.
<laughs>
야! <laughs> 보여주라고.
귀엽다고요.
우.
아주 귀여운 색깔이잖아.
어, 예쁘지?
주황색이잖아. 잘 쓸게요.
예쁘지?
다음 달에 쓰고 간다.
어, 어, 쓰고 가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있었나? 아, 이게 없었나? 그거를 너무, 뭐, 너무 오 일 동안 계속 고민했어. 내가 이거를 한 시월 둘째 주부터인가 살려고 이제 보다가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
왜 이렇게 웃겨?
근데 확실히 뭔가 생일 선물은 늘 느끼는 건데 그냥 그런 것 같아. 관심. 뭔가 이 사람이 이거를, 이걸 되게 잘 쓸까?
맞아.
좋아할까? 자기가 뭔가 이 사람이 이거 필요할 것 같은데?
음,
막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해주는 게 그 생일 선물 추천 이런 것도 많이 물어보잖아, 사람들이. 근데 진짜 그 사람을 잘 아는 게 선물을 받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은 다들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아. 뭔가를 다 해줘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맞아요.
어. 생일 선물을 하는 꿀팁.
음.
받는 사람을 잘 파악하기. <laughs> 그 사람에게 관심을 갖기입니다. 이상 생일 선물에 대한 강의였습니다.
아,
엘씨디씨 건물에 있는 카페를 가볼게요. 와. 가구들이 되게 감성적인 곳이야. 시음식. 오, 이거는 뭔가 약간 그 꽃향기 진짜 많이 난다.
진짜 나요?
어. 달지 않은 아이스티의 탄산 버전?
어, 뭔가 그냥 티에, 진짜, 어, 그치.
아, 티, 어, 티, 티, 티.
그냥 티에 탄산이 좀 들어간 느낌이네.
음. 그 여기가 좋은 게 유일하게 그나마 성수동에 있는 카페들 중에는 발렛이, 발렛이 되는, 발렛비 비싸긴 한데 발렛이 되고, 그리고 여기가 복합 문화 공간이라서 약간 플래그십 스토어나 팝업도 막 있고 위층에 옷도 이따 이거 보고 가자.
진짜, 아,
위에 이 카페 안에 있는 그 계단으로도 바로 올라가서 대관 행사 많이 하니까 계속 매장이나 팝업 같은 게 바뀌어가지고 볼거리가 막 꽤 많아.
응, 아,
나도 내가 성, 성수동에 그 거주를 한 지가 생각을 해보면 거의 올해가 이제 구 년, 팔, 구 년 차인데 그때 처음 이사 올 때만 해도 성수 카페 하면은 기억나? 대림창고, 카페 어니언 막 약간 이런 클래식 라인으로 되게 유명했고 거기도 막 생긴 지 일, 이 년밖에 안, 될, 안 됐을 때라 어, 연무장길은 이제 그냥 건물주들이 다 그 단기 임대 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그런 아쉬워.
아, 아.
그래서 계속 찾는 것 같아. 막 새로운 좀 조-, 아직 알려지지 않은 카페들 이런. 제가 계속 찾아가지고 알려드릴게요. 근데 그 피넛버터 바나나는 놀랍다. 거기 뭐 웨이팅 있을 정도로 많은지.
그렇죠. 우리는 거의 평일에 가니까.
주말 기준으로 개-, 방문하기 좋은 카페를 컨텐츠를 만들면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여기.
아, 아, 아. <laughs> 갈수는 인기 없는 카페 추천이야.
어, 가-, 어느 정도는 이제 각오를 해주셔요. 비주류.
<laughs>
비주류로 가야 되는. 알찬 카페 정보를 모아 모아 담아 담아 보여드렸어요. 이따가 음료 마시고 위에 잠깐 올라가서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왜요? 싫어요. 지갑이 열리면 안 되는데. 내 지갑 지켜 살 거 없었으면 좋겠다. 응. 계단을 올라가면 스타일의 아우터를 발견해버렸어. <laughs> 소름 끼쳐. 여러 가지를 볼 수 있는 팝업이 있습니다. 이건 closed가 됩니다. 음.